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그 한번 보여주시죠. 화공도 보여주세요.
자, 하고 있어요.
화공 안 보여주는데요?
안 보여요?
예, 보여주세요.
사장님 화면으로 냅다 뛰어나가지고.
됐어요?
<clears throat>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마비카 풀돌 가챠쇼. 지금 재화 121뽑에 여기 이렇게 또 8트럭 정도 질러놨습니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현재 반천이고요. 34stack입니다. 가볼게요. 44stack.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54stack.
오케이, 갑시다.
64stack.
24stack 안 나왔고요.
74stack.
<clears throat> 14!
오케이!
나왔다. <clears throat> 여기서 만약 나오나?
이거 하는 잠시만.
마비카! 아, 브금 틀까요?
나오나?
오케이, 브금 좀 틀게요. 기다려봐요.
그 노래?
그 노래?
<laughs> 그 노래? 아, 오케이, 그 노래 틀게. <laughs> 그 노래 틀게.
그 노래, 그 노래, 그 노래, 제발.
그 노래.
나에겐 풀악셀 뿐.
나에겐 그저 프락스일 뿐. 한번 들어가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어, 깜짝이야.
어.
아! <laughs> 불대검이긴 한데. <laughs> 불대검이긴 한데. 아. <laughs> 불대검은 맞긴 해.
아, 제, 불 대검이긴 하신데, 하신,
아, 일단 첫날부터 느낌이 좋지가 않다.
아이고, 세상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빠르게 나오면 돼요.
그냥 빠르게 뽑을게요, 여러분들. 10, 20,
네, 20, 30, 어?
30. 아, 브레시 겁나 잘 나온다.
브레신.
<laughs> 40.
아, 쟤가 브레신이었어요?
아, 설마 천장인가요? 아.
어,
아!
어, 어,
아! 오케이, 일단 가져갈게요.
전,
가져갈게요, 일단. 오케이, 일단 공밥. 오케이.
뭔가,
내겐 풀악셀 뿐.
우리는 시간의 강 속에 불꽃이 남긴 발자취를 쫓아 칠흑의 땅에 피와 눈물로 터전을 세웠다. 이제 길은 계속 이어지고 여정은 새로운 장을 맞이하니 현 불의 신 마비카, 내가 너의 시야에서 어둠을 몰아내겠다.
하. 오, 여기 보니까 차스카 있고, 얀사 있고, 올로룬 있고, 이렇게 다 있네, 애들이.
그러게요. 일러스트에 좀 힘 많이 쓴 느낌?
오케이. 자, 지금부터 갑니다. 자, 몇 뽑이야, 이렇게 하면.
아,
자, 400뽑 가겠습니다.
와, <laughs>
가자.
와.
10뽑.
예.
20뽑,
30.
30,
어,
40,
어, 어.
50, 50! 50!
이게 됐네.
프레신! 내게 프락셀 뿐!
<laughs> 티커 소리 줄여놓기 잘했다.
프락셀 뿐!
과연?
아, 슬슬 나와야 하는데 이게 지금 벌써 까였거든요?
응.
이제 나올 거예요. 그냥 바로 스킵할게요.
아, 뭐야!
아! 조졌는데? 야, 첫 판부터 이렇게 망하면 안 되는데?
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 브레신 겁나 잘 나와!
어,
개 같은 거.
아니, 저 다른 분의 신이잖아요.
아, 잠깐만. 야, 우리 마비카 그거 싫어하는 거 같은데 내가 프락셀뿐 너무 싫어하는데? <laughs> 야, 이것도 알고 보니까 마비카의 흑역사 아니야, 이거?
그럴 수도 있어요. 아이고야,
야, 베넷이 마비카 쓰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이고야.
아, 일단은 천장 찍을 것 같아요.
고봉밥
가자, 천장.
배불러요.
가자. 제발. 제발.
배불러요.
과연 뭐 나올까요?
과연?
제발.
브레신 나왔어! 그렇지!
와!
오.
오케이.
좋아요.
브레신 나와서 이겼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돌입니다, 3돌.
한돌. 자, 10,
20,
20,
응.
30,
40,
40,
어이,
50,
60,
60,
70입니다, 이제.
70? 나와야 돼, 여기서. 나올 수 있나? 아, 안 나왔어요.
아, 잠깐만.
아,
80.
그냥 바로! 아!
<laughs> 방금 마이크 먹어가지고.
아,
진짜 짝이라니.
오케이, 10. 빨리 나와줘야 돼요. 20,
망한 것 같은데?
30,
어,
40,
나 울어도 되나요?
5,
<laughs>
어, 울지 마요.
50, 60.
아니, 씨발! <laughs>
너무 빨리. 오케이, 다시 10,
야, 프레신 존나 잘 나온다니까, 이거?
20, 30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가 맞아?
그래서 한 10분만 더?
자, 한 발 한 발 남았어요.
아! 아, 그렇네. 저거 있네.
우와.
자, 한 번 더.
아, 질러 올게요.
아,
결국엔 400 다 썼습니다.
질러 올게요.
100만 원, 100만
기다려봐.
100만 원!
원, 100만 원.
100만 원이 날아갔어!
아이고.
100만 원이 날아갔어.
<laughs>
질러 올게. 기다려봐. <laughs> 질러 올게.
한순간에 100만 원이 날아.
<laughs>
싫어. 아, 100만 원.
결제 태도가 부족하단다, 여우야. <laughs>
<laughs>
어떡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알레키노보다 잘 뜬 거임, 이거. <laughs>
아, 진짜요?
알레키노보다 잘 떴어.
어, 세상.
아, 부럽네.
기름값이 좀 비싸네. <laughs>
그림 괜찮은데. 예.
내겐 프락셀뿐. 자, 여러분들 2트럭 더 충전하겠습니다. 4트럭 충전할게요. 4트럭. 어차피 스트라이까지 봐야 하니까. 여우님 잘 보고 계신가요? 그래 보여요 지금? 지금 이게 보입니까 그게? 그래 보입니까? 개가.
아이고. 나도 저렇게 되면 안 되겠는데.
아니 내가 그래가지고 차스카 때 확정을 원했어. <laughs> 차스카 안 뽑았어 내가. 씨 개 같은 거. <laughs>
<laughs> 그때 그 사건. 아, 나도 미리 한 트럭 질러 놓을까?
아 그냥 여러분들 일단은 두 트럭만 질러 놓을게요.
지른다고?
나 한 트럭만 미리 질러 놓게.
예.
자, 다시 켰습니다. 자, 됐습니다. 갑니다.
나 한 트럭만 질러 놓는다.
잠깐만, 이거 호두 꺼내자. 호두 스킨 가지고 와볼게요.
아이고, 내 카드로 또 지르게 되는군. <clears throat>
자, 가자.
가나요?
근데 고봉밥은 진짜 너무하긴 했다.
제발.
진짜 너무, 너무 고급밥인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오케이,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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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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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슬슬 그 확정 떠주면 좋겠거든요. 그냥 그 별빛 그 있잖아. 포착.
아, 별빛 포착.
오! 오! 오!
이게 뜨네?
몰라, 아직 몰라.
아, 몰라. 과연 픽돌이지?
씨발! <laughs> <laughs>
<laughs> 와, 저게 저렇게 뜬다고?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확정이야.
어, 이제 확정이다.
그래. 확정이다.
아니, 저것들 뜨는 거.
야, 근데 오히려 좋다? 난 모나가 아닌 걸 더 좋아하고 있어, 지금.
그러게, 왜 오늘 좋냐? 그래, 모나가 아닌 거에 감사해.
그렇지!
오케이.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야, 오, 시틀라리! 아, 10, 20,
자, 여러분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시틀라이 남았습니다. 시틀라이라고 전무까지 뽑아야 돼요.
30,
야, 이 정도 싸게 뽑은 거 같은데, 씨, 나 대가리 깨질 것 같다, 리얼로.
40,
와.
자, 50, 41.
아, 충전하고 올게. 기다려봐. <laughs> 씨.
<laughs>
야, 근데 그래도 나쁘지가 않다? 나쁘지가 않아. 아니, 이
저기
아니,
트럭에 5성 3개면은 오케이.
어떡해.
나쁘지 않아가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나는 이걸로 좀 안심 느꼈다? 어?
왜?
왜?
은근 싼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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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아이,
어? 이 정도면 은근 싼 거 아닌가?
진정해, 진정해. Hey, calm.
저번 아를레키노에 비하면은 오늘은 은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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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m down, bro. <coughs>
돌았네, 저거 돌았네.
내가 나 노래 불러야 하나 같이? 나도 노래 불러야 좀 나와주니? 아, 내겐 불악셀 뿐.
아니, 아니, 제발 그만하지.
학원시다 모르시죠?
한온씨요? 가사를 몰라요.
아유. 그러게, 저거 모를만하지. 여우야, 너 머리에서 뇌 흐르는 것 같아. 어떡해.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니.
조졌네요.
나는 바보가 돼버릴걸.
<laughs>
괜찮은 거 맞지?
불쌍하다, 진짜.
필요 없어. 아, 시틀라이 PV 한번 틀어주자고요? 아, 그럴까요? 아, 이제 시틀라이는 그래도 잘 나와주겠지.
아, 피부에.
시틀라이는 좀
할머니,
나와주면 하거든요.
야, 불쌍하다, 근데 진짜.
할머니.
불쌍하다 하지마, 개자식아. 나도 알아.
야, 이 새끼야, 동자 정도 뭘 말아, 뭐라, 야, 죽을래?
<laughs> 미안해. 라고 해줬네, 개새끼야! 라고 하면 안 되겠지.
<laughs> 오, 야, 이 자식 유턴하는 게 장난 아닌데, 과속 드리프트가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결국 또 시작됐군요.
네, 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지금. 시틀라이 갑니다.
다시.
시틀라이는 솔직히 좀 잘 나와주면 좋겠어요.
그러게. 자, 51, 51.
할머니.
51 안 됐고요. 61. 와, 이것도 61도 안 나왔고, 71.
아, 과연.
아,
아이고, 결국 80에 먹습니다.
와,
가자.
민트 왜 좋아하는 거 같지?
가자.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별빛 포착!
아, 이게 되네!
그렇지!
오! 이게 되네? 오, 뭐야.
별빛 포착! 별빛 포착!
귀여고고동.
이게 어디 와서 할머니야 대체.
할머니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하죠! <laughs>
어?
할머니!
무지성 결혼을 해서 하자는 이건 뭘까요?
할머니, 나 결혼해라 라고 하면 되겠지.
뭐라고?
무지성 결혼.
논란 터져요.
이 새끼는 그냥 할머니가 좋음. <laughs>
맞아요? 그 발언이?
무서워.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가자.
무기.
자, 무기 갑니다.
와, 이제 무기법 가는구나.
저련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저런 진짜 많이 나온다니까.
내 미래야.
어, 뻘쭘하게 만들면 안 돼요.
뭐라고요? 뭐?
여기서 둘 다 너무 편한.
아.
설마
이거 천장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천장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만약에 여기서 다른 걸로 시틀라의 전모가 나온다면 이득이야.
오히려 이득이지, 그게. 시틀라의 전무를 좀 노리고 있겠습니다.
응.
오케이, 나왔어.
어떠서?
오케이, 오케이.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과연?
과연? 과연? 오, 컵나다.
오케이!
이게 나오네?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 이게 되네. 야, 바꿔,
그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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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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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아, 근데 시틀라의 전무가 이게 좀 문제인데요?
될까? 과연 이거?
잠깐만요.
10, 20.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르고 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너 총 얼마 질렀냐, 니 그러면은?
지르고 올게요.
이야.
한 170 정도 지를 것 같아, 지금.
100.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여러분들, 저 알레키노 때 200 썼거든요? 지금 보면은 오히려 괜찮은 거예요. 네, 여러분들.
어서.
왜?
그래도 30만 원 차이다.
30원 차이야.
당신 기가 그냥.
와, 무섭다.
마비카 전부 한 번 더 뜰 때 오히려 그럼 좋아. 오히려 좋아. 그러면 일단은 1트럭만 지를게요.
야, 진짜.
1트럭만. 많이 하지 않을게요.
진짜. 야, 진짜 1트럭은 미친. 야, 나 진짜. 저건 힘들다. 진짜 난 저렇게 못하는데.
갑니다.
난 저렇게 힘들 것 같아.
노래해. 잠깐만. 샬로트가 여기서 왜 또? 설마!
어?
그 다음이 시틀라이 전무?
<laughs> 야, 이거 진짜 약간 기대치 너무 높이는 거 아니야? 와, 저거.
오케이, 마지막. 이제 나와야 돼요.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
<clears throat>
오케이, 나왔습니다. 자, 과연 나에겐 플러스 A 맞는지!
오케이.
과연?
과연?
오?
어?
어?
이제! <laughs> 잠깐만요, 마비카 전부 <laughs> 이제!
잠깐만요.
오히려 좋아.
오?
또 지르래.
오히려 좋아.
또 지르래.
또
질러야겠지.
또 지르래.
<laughs>
<laughs> 지르고 올게!
<laughs>
지르고 올게! <laughs>
<laughs>
야, 잠깐만. 한 번 더 취소했다가 다시 해볼까? <laughs> 그럼 마비카 나오지 않을까?
아지빠.
아니야, 아니야.
또 지르래.
아, 씨, 그냥 역배할 걸 그랬나?
아, 역배하다가
수금박사 UA. <laughs>
죽은 박사 뉴웨이. <laughs>
아, 얼마 쓰시는 거예요? 좀 많이 썼어요.
좀이 아닌데?
좀이 아니잖아.
아, 근데 일단 그래도 확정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게 끝났네 이제. 총합 170만원 값어치 마비카 풀돌에 나쁘지 않네 근데 이번에?
나쁘지 않아. 진짜 진짜 나쁘지 않아. 심지어 시슬라에다 전무까지 먹었잖아.
갑자기?
시틀라르 하필이면 별빛포차로 떴고.
어.
얘 운이 좋아.
그냥 바로 가져갈게요.
아, 바로 가져가.
아, 근데 뭔가 긴장 안 되는 게 좀 심심하긴 하다. 어. 그렇지.
떴다.
오케이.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
하얗게 불태웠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오.